예, 반갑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1장 14절에서 21절에서 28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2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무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이제 예수님의 이 복음의 첫 장면들이 마가복음 1장 14절부터 이제 광야 시험 받으신 이후에 시작되는 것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마가복음에 독특하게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곧이라고 말하는 어떤 장면을 전개를 할 때 한 장면에서 다른 장면으로 전개시킬 때 쓰는 말이기도 한데, 어떤 장면을 굉장히 간결하면서도 빠르게 전개시키는 데 쓰이는 용어 같아요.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는 잘 없어요, 이게. 근데 여기에 보면은 곧이란 말이 유난히 눈에 많이 띄었는데, 그래서 우리 번역에는 곧이 번역이 안 돼 있는 데도 있지만, 원래 이 성경에는 곧이란 말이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독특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간결하면서 굉장히 스피디하게 속도감 있게 막 이렇게 전개하시는 걸 보면서 왜 이렇게 하실까? 여러분 한번 이 복선을 깔고 이걸 좀 봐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21절부터 이 보면은 우리가 이 마가복음의 원저자가 사실은 베드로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인식을 하고 이걸 보게 되면 베드로의 어떤 그 성향이 아마 이 복음서에 잘 드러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상당히 사람이 좀 우리가 볼 때 단순해 보이고 열정적이면서 또 막 깊이 생각하고 어떤 행동을 할 때 많이 따져보고 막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의 직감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그가 내리는 결정 같은 것도 보면 성급할 정도로 결정을 내렸다가 나중에 후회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일을 했다가 나중에 그거를 내가 왜 그랬지 하고 하는 이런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예를 들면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닭 울기 전에 주님이 네가 세 번 나를 모를 거다라고 예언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전에는 자기는 죽어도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 그 장면 속에서 그 예언을 듣고 나서도 결국 그래 하잖아요. 근데 보면 뒤에 또 그것 때문에 너무 후회스러워 가지고 이제 그런 장면들. 그 다음에 예수님 물 위로 걸어오시니까 제자들이 다 유령이다 하고 막 놀라고 있을 때 요한이 주님이신 것 같다 이러니까 금방 벌떡 일어나가지고 물속으로 풍덩 뛰어드는 그 사람. 주 또 주시든 주시면 주님이 맞으시면 저를 물 위로 걸어오라 하십시오. 그 물 위로 첨벙 뛰어든 사람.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은 또 낙심해가지고 바다 위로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 옛날 직업으로 돌아갈 때 제일 먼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 제자들을 부추겨서 <laughs> 옛날 생활로 돌아간 사람도 베드로였잖아요. 그러다가 주님이 해변가에 서셔서 깊은 데로 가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물에 고기가 가득 차니까 정신 차려 보니까 그 서신 분이 주님이시니까 또 옷을 윗옷을 주섬주섬 걸쳐 입고는 바닷속으로 뛰어들어서 주님께로 다가간 사람. 하여튼 이 사람의 그 행동을 보면 고백도 제일 먼저 하고 후회도 제일 먼저 하고 이런 사람이었어요. 이게 이 마가복음의 기록 내용을 보면은 이 사람의 기억을 더듬어서 쭉 기록해놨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 기억 속에 보면 강렬한 기억이 남는 순서대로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걸 뭐 깊이 묘사하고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저 간결하게 마가복음도 보면 이렇게 얄팍하잖아요. 분량도 얼마 안 되는데 이 사람의 강렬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 사건들 중심에서 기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첫 번째 어떻게 보면 대중을 만나서 사역하시는 이 장면이 오늘 21절부터 나옵니다. 저희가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이 가버나움이란 도시는 도시라기보다는 뭐 촌이죠. 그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조그만 그냥 촌마을입니다. 이 이제 아람어 이름을 가진 이 마을인데 케파르나훔이라는 이름입니다. 원래 이 아람어로는 케파르나훔. 케파르라는 말은 이제 동네라는 말이고 나훔은 이제 위로의 위로라는 의미를 가진 사람 이름입니다. 그래서 위로자의 마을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나훔이라는 위로자라는 의미를 가진 나훔의 마을. 그러니까 그 마을이 이 나훔이라는 분은 좀 유명했나 봐요, 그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거기서 태어나신 것도 아닌데 원래 예수님의 그 고향은 갈릴리 지방에서도 나사렛이라는 산촌이잖아요. 근데 바닷가로 오셔서 하신 데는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오셨다고 봐야죠. 이 카페르나훔이라고 하는 위로자의 집 동네라고 하는 이곳에 오신 것은 이 사역의 중심 장소로 이 마을을 택하셨고 그 이름이 위로자의 마을이라는 게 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자, 오늘 이제 주님이 하시는 첫 번째 사역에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놀라운 첫 번째 임팩트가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이 곧이라는 것은 생각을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곧. 곧. 이건 어떻습니까? 예. 곧 안식일에 들어가시다. 이건 이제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걸 의미할 뿐 아니라 안식일에 주님이 하시는 어떤 행동의 당위성 그리고 일반성 뭐 이런 걸 가리키는 것 같아요. 곧 들어가셨다. 이것은 당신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늘 하시던 일, 그리고 하셔야 될 일의 어떤 핵심적인 일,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셨다.
이 장면을 우리가 이제 알죠. 회당에 들어가면 일반 서기관들이 주로 일을 합니다. 서기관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마을마다 또 그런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또 어떤 마을에는 그런 분들이 잘 준비가 안 된 마을에서는 그 회당장이 혹시 말씀을 들어서 권면할 분이 있습니까? 라고 거기에 있는 회중에게 물어서 그 중에 자원하는 분을 모셔서 또 말씀을 전하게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이 그 회당장의 말씀, 그 초청을 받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거의 주도적으로 가르침을 시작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예수님이 어려서부터 그 회당에서 생활하시면서 아주 익숙한, 그렇기 때문에 전혀 우리처럼 어떤 목사님 뭐 자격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그 커뮤니티 안에 이루어지는 예배의 자연스러움의 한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역시 또 이것은 예수님이 아주 몸에 익은 행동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많이 보아오셨고 본인이 또 많이 이전부터 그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르치실 때 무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여기는 이제 놀란다는 말은 그야말로 혼이 쑥 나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 예수님의 설교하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갑자기 이 사람이 혼이 쑥 빠진 듯한 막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는 거죠. 이 단어도 상당히 좀 독특한 단어입니다. 그냥 아, 참 감동했다, 감탄했다, 놀랐다 이런 정도가 아니죠. 이 이제 놀랐다는 이 표현이 좀 부족합니다. 혼이 나갔다고 표현하는 것이 제일 맞습니다. 한 대 맞아가지고 멍해진 것 같은 충격, 이제 이런 것을 의미하는데 그 이유가 이랬습니다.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보이는 거죠. 원래는 서기관들이 이 안식일에 설교를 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서기관들이 해요, 원래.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본 서기관들의 이 또는 성경에 나름대로 권위가 있다고 하는 분들의 이 말씀들이나 성경 해석들, 이걸 많이 평생 그런 설교를 들어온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사람들은 세상에 처음 듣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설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충격이 세게 얻어맞은 것 같은, 그래서 혼이 나가버릴 것 같은 아주 말할 수 없는 충격에 휩싸였다는 거죠.
문장이 짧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이 장면을 여러분도 예수님 설교를 직접 들어보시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설명할 필요가 없을 텐데 불행히도 예수님이 어떤 설교하시는지 여기는 안 나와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그 장면이 있죠. 이사야서를 설교하신 것이 있고요. 구체적으로 오늘 성경에 한 이 이사야서의 이 기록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 그렇게 하시고, 또 마태복음을 미루어 보건대 산상수훈에서 보여주신 그런 설교의 형태가 여기서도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봅니다. 어쨌거나 그들을 떨게 만든, 충격에 빠지게 만든 주님의 가르침은 첫 번째, 권세 있는 자의 것과 같다. 여기서 이제 엑수시아라고 하는, 영어로 뭐 authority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만은, 이것은 일반적인 그 뭐 권세, 권능 이렇게 번역들 하는데 이게 물리적인 힘이 아니고요. 영적인 힘, 또 그런 것만은 아니고 원래대로 하자면 이 엑수시아라는 말은 어떤 사람의 직위 또는 신분에서 나오는, 신분이 가져다주는 힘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왕이 가지는 통치력, 왕이 임명한 권위 있는 벼슬을 가지고 있는 그 벼슬에서 나오는 힘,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왕이라는 신분에서 나오는 힘. 그래서 이 권세 있는 자란 말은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위임과 하나님의 통치력, 그분의 권세를 이어받은, 위임받은, 다시 말해서 이 권세는 땅의 권세가 아니라 성경에 대해서 이런 권세 있는, 성경을 이야기할 때 이런 권세를 느꼈다는 것은 성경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이 권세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위임과 하나님 그분 스스로가 내리시는 하나님 그분의 권세 또는 그 일부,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이 성경을 처음 사람들에게 전달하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 그 권위로 그들에게 다가왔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 권세는 그런 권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적인 해석과 인간적인 어떤 뭐 그런 걸 섞어가지고 인간이 전달하는 그런 게 아니라 마침 하나님 그분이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생생함과 그 압도적인 위엄과 거룩함으로 그들에게 다가왔다는 거죠. 그러니 그들이 늘 들었던 이 서기관들, 인간적인 차원에서 진행되는 이 서기관들의 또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뭐 유명한 신학자들, 이분이 하는 인간적인 차원의 설교와는 전혀 달랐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게 보면은 27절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27절에도 사람들이 22절에 깜짝 놀란 이것도 있지만 설교 이후에 또 어떤 놀라운 일이 하나 일어났죠. 그 일을 또 겪으면서도 이 사람들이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27절입니다. 다 서로 놀라 물어 이르되. 여기서 놀라다는 말은 이제 뭐 거의 어떤 위협 앞에서 놀라다 이런 또 의미를 가진 또 다른 형태의 단어입니다. 똑같이 우리 놀라다라고 번역을 됐지만 여기서 나오는 이 말은 위협하다, 위협에 의해서 놀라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수님의 저 어떤 권세를 통해서 다가오는 그 힘은 이들에게 있어서는 거역할 수 없는 새로운 차원의 어떤 힘, 이런 걸 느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이 이 놀람의 근원이 뭔가 하면 예수님 25절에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켜 큰 소리를 지르며 나왔다. 그게 사람들이 놀랬다는 거죠. 이 놀란다는 말이 위협을 받았다. 그러니까 주님의 위엄에 압도됐다는 거죠. 예수님이 꾸짖으시는 그 꾸짖음 앞에, 그리고 그 꾸짖음 앞에 이 더러운 영적인 존재가 도망가는 것을 보고 입을 꼭 다물고 막 처음에는 막 발악을 하다가 예수님이 입 닫아 나가 그러시니까 꼼짝도 못하고 갑자기 사람에게서 사라져 버렸잖아요. 그럴 때 사람들이 똑같은 위협을 느낀다는 거죠. 그 위험을 똑같이 느끼는 거죠. 그래서 놀랐다는 거죠. 귀신이 예수님의 이 명령 앞에 꼼짝도 못하고 그 위험 앞에 완전히 눌려가지고 도망을 가듯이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위험 속에 그들이 사로잡혀 버렸던 이 장면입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 어쩌미뇨 이렇게 이제 번역한 거는 약간 좀 아쉽습니다만은 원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훈이 이 귀신조차 꼼짝 못하고 도망가게 만드는 이 권세, 이 가르침, 이 위엄은 도대체 무엇이냐 이렇게 이제 반문하는 거죠.
이 권세 있는 새 교훈, 여기 이제 엑수시아 똑같습니다. 권세 앞에서 이야기한 권세 있는 자의 것과 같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위엄을 그들이 친히 보는 거죠. 사람의 차원에서 나오는 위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엄, 성경이 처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 권위와 위엄으로 그들 앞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 말씀의 권위에 의해서 더러운 귀신이 꼼짝 못하고 영적인 존재가 그 앞에서 위엄 속에 그대로 눌려서 소스라치듯 놀라면서 도망가 버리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그들이, 그래서 권세 있고 권세 있는 새 교훈, 이거는 이렇습니다. 권세 있는 교훈 그리고 새로운 교훈, 이런 뜻입니다. 자기들은 그 영적 지도자들, 성경 전문가들로부터 이때까지 들어왔던 거 완전히 차원이 다른 성경 말씀을 그들이 듣고 있었다는 거죠. 마치 하나님이 그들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것 같은 말씀을 들었다는 거죠. 이게 저는 참 놀랍다고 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첫 음성을 열었을 때 그 음성은 하나님 그분의 음성으로 사람들이 와닿았다는 거죠. 베드로 자신에게는 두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복음의 예수님의 어떤 사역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고 마가복음이 시작됐잖아요. 이 복음의 첫 번째 그 자기가 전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위엄으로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음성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셨다. 우리에게 오셨다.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다른 거 필요 없고 곧 you this 곧 다른 거 다 제쳐놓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 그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런 제목을 붙이고 시작합니다. 다른 제목 필요 없어요. 다 그냥 지워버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가지신 하나님의 분신이신 그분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셨다. 그리고 그분이 사람들에게 다가왔을 때 그분의 가르치심과 그분의 위엄과 교훈이 하나님 그분을 그대로의 교훈과 그분의 그대로 위엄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다. 이걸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권세로 선포하시며 동시에 더러운 귀신들을 향해서 더러운 귀신이 막 예수님의 그 어떠하심을 미리 알아보고 귀신이 먼저 소리 지르기 시작할 때 예수님이 조용하고 잠잠하라, 거기에서 나와라 하고 바로 쫓아버리십니다. 그 명령하시니까 바로 쫓겨갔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그래서 여기서 오늘 말씀의 핵심이 이겁니다. 영적인 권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의 제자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혹은 우리가 예수님을 배운다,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배우고 그분을 닮아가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바로 영적인 존재의 어떠함을 우리가 닮아가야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에게는 이런 권세가 없죠. 그러나 말씀에 집중하고 그분 말씀에 순종해가고 그리고 그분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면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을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요한복음 14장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게 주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곧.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곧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멀찌감치 쫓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바로 뛰어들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곧 그 이후에 곧 실패로 끝난 경우도 많았지만 남들이 주저하고 있을 때 그는 그를 알아보았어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분신이요 하나님 그분과 동일하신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이시라는 걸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제자의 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스승인 어떤 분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제일 먼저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분신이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 그분의 권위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그분의 말씀은 권능 그 자체요, 하나님의 권능 그 자체다. 그러므로 그의 제자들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것을 배워야 된다. 그래서 그는 베드로 후서에 보면 마지막에 오직 구주, 베드로 후서 3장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베드로 후서 제3장 18절 마지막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 축복 말씀 앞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왜냐하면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때 우리가 그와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맡기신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첫 번째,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해준 이 복음에 의하면 권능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영적인 권세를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닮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닮은 첫 번째 표정이 뭐냐? 그것은 권세라는 겁니다. 하늘의 권세를 가진 사람이냐 이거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권세를 가진 사람이냐. 세상에 뭐 직위나 세상의 어떤 사회적인 타이틀이나 지위나 또는 경제력이나 뭐 외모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런 영적인 세계의 권세를 갖고 있느냐, 그걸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갈 때 좀 두렵기도 하고 그럴 때 우리가 항상 봐야 되는 것은 그분이, 우리가 믿는 그분이 누구신가? 권세 있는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제자들이라면 우리에게 놀랍게도 이 권세가 주어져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을 보지 말고 세상을 보지 말고 세상 속에 있는 그분의 놀라운 동행하심을 우리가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을 여러분 각자 새기시기 바랍니다. 제 마음속으로는 권세, 하늘의 권세, 이걸 나누어 가진 존재들로서의 그리스도인, 주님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세상에서는 그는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찌 그를 아느냐, 또는 시골 이름 없는 시골 목수였잖아요. 그리고 그가 50도 못 된, 이제 갓 30이 넘은 젊은이, 그리고 가난한 과부의 아들이잖아요. 그 부친이 살아계실 동안에는 목수였잖아요. 세상적인 지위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고 그야말로 민초 중에 풀뿌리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삶 속에 그대로 있던 보이지 않는 존재, 세상적으로는 아무 힘없는 존재있지만 어느 순간에 곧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 때 그분의 존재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듯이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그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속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시고 주님의 어떠하심 여러분들 계속 성장시키실 때 어느 순간에 세상을 호령하고 영적인 세계의 권위로서 세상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들을 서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할 것 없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오늘 내게 준 삶의 한복판에서 우리는 곧 그분의 권세의 사람들답게 그분의 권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